여러분, 시바이누가 이번에 단 하루 만에 백삼십억 개 소각을 하면서 전례 없는 소각률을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현재 시바이누는 조정과 횡보를 보이고 있고 언론에서는 가격 방어 실패한 거 아니냐고 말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볼 땐 이 정도면 가격 방어 성공한 겁니다. 최근 밈코인 섹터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평균적으로 사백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 그중에 시바이누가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죠. 이런 상승률에 비하면 겨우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하락뿐이 안 한 겁니다. 절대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특히 이번에 이만 삼천 퍼센트의 소각률이 증가를 하면서 가격 방어를 해준 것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요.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은 상승할지 하락할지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면은요, 삼 일간 과매수 상태로 큰 상승을 보이다가 과매도 상태로 조정을 주면서 횡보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매체의 전문가들은 시바이누의 사상 최고가, 즉 전고점인 이십일 년도의 가격을 뚫고 크게 오를 거라는 전망을 여전히 내놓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보여주고 있는 힌트를 통해 시바이누가 앞으로 떡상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화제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시바이누를 사라고 힌트를 주었는데요. 정확히는 화성 이주 계획에 시바이누를 활용할 거라는 내용입니다. 머스크는 지금까지 도지코인에 집착을 했었는데 이번에 시바이누로 변경을 했다는 말 믿기지 않으실 텐데요. 앞으로 시바이누가 화성화폐로서 사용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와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정보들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론 머스크가 내년에 신형 테슬라 스포츠카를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무려 제로백이 일 초 미만인 전기 스포츠카를 출시 계획이라고 합니다. 제로백 일 초 미만은 우주선이 날아갈 때 드는 마력으로만 가능한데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로켓 회사인 스페이스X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할 수도 있다고 밝힌 겁니다. 그런데 제가 왜 시바이누 이야기 안 하고 뜬금없이 전기차 이야기를 하냐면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중요한 내용인 게요. 일론 머스크의 꿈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모든 인류를 화성에 이주 보내는 겁니다. 이건 모두들 알고 계시죠? 테슬라는 전기차라서 신재생에너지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화성에서도 운행이 가능하게 만들어진 거고요. 그리고 솔라시티, 말 그대로 태양 도시를 뜻하죠. 태양으로 운영이 되는 도시계획입니다. 화성에서는 따로 석유나 천연자원이 없기 때문에 이런 태양을 통해서 한다는 건데요. 그런데 머스크가 왜 스페이스X를 운영하고 있을까요?
바로 우주선 운행에 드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죠. 일반 로켓은 한번 발사가 되면 추진 엔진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스페이스X에서 만든 로켓은 재활용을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이미 열일곱 번이나 성공을 했다고 기사에 뜨기도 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이걸 왜 할까요? 인공위성을 통해서 화성에서도 인터넷을 사용하기 위해서겠죠. 자, 이렇게 전부 다 화성과 연결을 시키면서 계속해서 일들을 추진하는 게 보이시죠? 그렇다면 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도지코인에 집착을 하게 됐을까요? 만약에 실물 자산들, 뭐 달러라던가 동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로켓에 싣게 된다면 비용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게 돼요. 우주선 자체가 무게가 단 일 그램이라도 오차가 생기면 엄청난 천문학적 금액이 오르게 되는데, 그래서 스타링크를 통해서 화폐를 사용하겠다는 계획인 겁니다. 이 화폐가 디지털 화폐인 암호화폐를 사용하겠다는 건데요. 그래서 머스크가 이렇게 도지코인에 집착을 했던 겁니다. 당연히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 문제가 있습니다. 유동성이 너무 높아졌고 가격이 매일매일 요동을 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매일 변동성 심한 화폐를 여러분이면 쓸 것 같나요? 이건 화폐로 절대 못 쓰죠. 특히 현재 도지코인은 너도 나도 사고 있는데 가격이 매일 오를 거고 비트코인과 가격이 비슷해지면 이거 화폐로 쓸 수 있을까요? 아니, 그런데 시바이누는 안 그러겠냐? 물론 시바이누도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하지만 시바이누가 화성화폐로 가능한 게 시바이누 팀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말했던 스테이블 코인을 제공하기 때문이죠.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 변동성을 줄여주는 장점이 있다는 거 모두들 아시죠? 그런데 이게 대박인 게 지금 시총 십 위 안에 드는 코인 중에 스테이블 코인을 시도하는 코인이 이렇게 시바이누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트레토큰 이야기 해드렸죠. 이 트레토큰이 앞으로 출시될 C 스테이블 코인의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나온 건데 이미 완성이 됐죠. 이제 두 번째 단계인 C 스테이블 코인이 올해 안에 발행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완성이 되면 화성화폐로 사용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시바이누를 많이 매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C 토큰 또한 시바이누를 이용해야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태양광 패널을 사용한 솔라시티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고 돈을 받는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텍사스에서 태양광 패널 요금으로 시바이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벌써 작년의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시바이누는 화성에서 쓰일 수밖에 없는 모든 요건을 점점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모두 완성이 되면 여러분들 시바이누 가격이 오르겠어요? 안 오르겠어요? 이 정도면 초등학생도 시바이누의 가치를 알아보고 바로 매수하겠죠. 아직도 시바이누는 기회니까 매수 안 하신 분들 꼭 매수하시고요. 그리고 저와 함께 홀딩 중이신 분들 절대 걱정 마시고 끝까지 잘 견뎌서 꼭 코인 시장 졸업합시다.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crypto 시장은 점점 상승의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런 아주 좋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기회 속에서 한순간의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겁니다. 요즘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굉장히 심한 장세잖아요. 이럴 때 투자 전략 잘 짜셔서 좋은 선택을 이어나가셔야 할 텐데요. 여러분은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잘 준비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저는 비록 흙수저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코인을 시작했지만 이 원칙 하나를 알고 나서부터 너무나 쉽고 빠른 시간에 투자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어도 누구나 이 원칙만을 안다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올해 정말 활활 타오르게 될 이 불장에서 남들은 이 원칙을 알아서 수익 크게 보는데 나는 정작 이 원칙을 몰라서 수익 못 보면 배 아프시잖아요. 그래서 그 중요한 원칙이 뭔지, 그리고 이 원칙에 딱 맞는 코인들은 또 뭐가 있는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지금 이 뉴스에서 나온 부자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런데 코인으로 부자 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큰 수익으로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원칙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원칙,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입니다. 방금 여러분들 뭐야, 왜 뻔한 소리를 하고 있어? 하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왜 시바이누를 들고 있죠? 높은 가격에 들어가서 물렸기 때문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높은 가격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싼 가격에 사는 방법을 아는 겁니다. 제가 이 원칙을 말하면 다들 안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정작 코인 투자하시는 걸 보면 비싼 가격에 사서 물리는 걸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들게요. 여기 신생아와 성장이 멈춘 성인이 있습니다. 이 두 명이 앞으로 몸무게가 늘어나는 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투자를 하실 건가요? 맞아요. 대부분 신생아에게 투자를 하겠죠. 신생아는 자라면서 계속 몸무게가 늘어날 거니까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왜 비트코인이나 여러 알트코인처럼 이미 다 자라버린 코인들에 베팅을 크게 하시는 거죠? 도지코인은 이천십칠 년 영 점 삼 원에 시작했던 코인이잖아요. 한때 도가 지나칠 정도로 팔백팔십 원까지 올랐었죠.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죠. 우리가 초기에 만 원만 샀어도 총 일억 삼천만 원 수익을 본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장난 아닌 수익을 안겨주었던 거네요. 시바이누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발행이 됐는데요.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영이 무려 여덟 개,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 하나로 영 점 영영영영영일삼 원이었죠. 이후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서 영이 네 개나 지워진 최고가 영 점 영영영영팔일구 달러를 찍기도 했습니다. 하나로 영 점 일 원, 무려 구만 배가 폭등을 한 거죠. 만 원이 구억이 된 거예요. 이때 사백만 원 투자를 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기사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현재 시바이누 가격이더라도 초기 가격에 비하면 일만 배 이상 오른 가격입니다. 처음 투자한 만 원이 지금 현재도 일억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코인들 공통점이 다 뭔가요? 바로 밈코인들입니다. 제가 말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에 정말 잘 맞는 코인들이 바로 밈코인들이죠. 지금 현재도 밈코인은 수십 개씩 쏟아져 나오고 있고 하루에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현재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은 이미 상승을 많이 해서 앞으로 상승폭이 작을 텐데요. 하지만 밈코인은 낮은 가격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승의 폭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우리는 적은 돈으로 싼 가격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상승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이거 보시면 뭐 삼백 퍼센트는 기본이에요. 심지어 이십사 시간 동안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보세요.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뒤에 표기를 더 이상 못해서 플러스 표시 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종목이 하루에도 많이 쏟아져 나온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밈코인 특성이 뭐냐면 다른 메이저 코인처럼 시총이 높지 않다 보니까 오천 원, 만 원만 사셔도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매주 알려드리는 밈코인들 중에 딱 한 개만 잘 터져도 시바이누처럼 백오십만 배, 만 원을 사게 되면 백오십억, 이백억 이렇게 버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갑에 있는 오천 원, 만 원으로 백억, 이백억 이렇게 만들어줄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이가 아는 미국 대통령 후보 트럼프 관련 코인이고요. 현재 모든 전문가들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같이 밈코인 대표 주자가 될 거라고 예상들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라 역시 안전하고요. 특히 트럼프도 엄청 들고 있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오늘만 해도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일찍 사면 살수록 이득인 코인입니다. 앞으로 트럼프 기사만 나왔다 하면 이 코인은 계속해서 들썩일 건데요. 이건 무조건 사셔야죠. 어차피 만 원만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저는 이 종목 일주일에 만 원씩 투자 중에 있고 미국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이미 고래들도 냄새 맡고 들어와서 이제 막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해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상승할 폭을 생각한다면 육십 퍼센트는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고래들이 들어와 있을 때가 매수 기회이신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밈코인은 특징이 가벼울 때 강한 상승을 보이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면 너도 나도 사게 돼서 종목이 무거워지고 큰 상승을 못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는 의미가 없게 되니까요. 이 종목 정말 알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이백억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코인에 크게 투자하듯이 큰 금액으로 투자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재미 삼아서 해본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시면 되는데요. 충분히 오천 원, 만 원으로 큰 수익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꼭 투자하시지 않더라도 일단 종목 받아보셔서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 확실한 정보라는 거 아시게 될 거니까요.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리니까 걱정 말고 문자 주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에 오천 원, 만 원 넣으셔서 성공을 하시게 되면 적게는 일억에서 백억, 이백억 이렇게 버시는 거예요. 그때 가서 제 이름 까먹으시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먹고 삽니다. 꼭 제 이름 기억해 주시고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많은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